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지 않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일으키지 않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요셉 축일은 두 개죠. 한 개는 3월 19일이고 다른 한 개는 이 5월 1일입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요셉 성인 하는 사람은 땡 잡은 거예요. <laughs> 원하는 대로 축일 바꿔 축하하면 됩니다. <laughs> 자, 우리 요셉 성인은 이제 임종자의 주보 성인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알죠? 소위 말하는 좌청룡 우백호. 한 사람이 죽을 때 옆불떼기에 누구 있겠습니까? 보통은 식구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요셉 성인은 오른쪽에 예수님, 왼쪽에 성모님 딱 데리고 이제 평안하게 잠드신 거죠. 그래서 땡 잡은 겁니다. 자, 이거는 격가지였고 오늘 일독서부터 찬찬히 한번 살펴보죠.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노동자의 날이니까 무언가를 창조해내는데 역점을 두어서 이 창세기에서 이 만들어내는 일에 종사하는 우리 사람에 대한 창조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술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만들고 나서 흔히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보시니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시작부터 해서 모든 것에 질서를 서서히 부여해 가시는 분입니다. 최초에는 아무것도 없었죠. 무에서 시작을 하면서 무에서 이제 최초의 빛과 이 유형의 물질과 무형의 물질을 만들어내시고, 그래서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를 가장 먼저 만들어내세요. 그게 빛이 있으라 하는 그 빛 안에 귀속되는 영적인 세계와 그 외의 것들을 수렴하는 물적인 세계를 나누는 거죠.
창세기를 읽어보면 뭐 그렇게 처음에 빛을 만들어 놓고는 또 나중에 빗물체를 갖다 놓습니다. 그 나중에 생겨나는 빗물체들이 바로 우주 안에 구성하는 수많은 별들을 의미하는 것일 거고, 물질 세계 안에서 빛나는 것들, 그래서 낮과 밤을 헤아리게 도와주는 것이고, 우리가 가장 먼저 시선을 두어야 하는 것은 우리는 이 세계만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이 세계 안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이 세계 안에서 고민을 합니다. 만져지는 세계, 가시세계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비가시 세계에 대한 감각을 적지 않은 경우에 많이 상실합니다. 그나마 여기 모여 계신 분들은 미사를 나온다는 이유 자체가 사실은 가시세계와 아무짝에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상관이 있는 경우를 억지로 만들어내긴 해요. 성당에서 계모임을 해서 레조 모임을 하면서 교우관계를 돈독히 하고 자기들끼리 계모임을 형성을 하면 사람 눈치가 보여서 성당 모임을 나가는 거지 정말 성모님의 영성을 사랑해서 성당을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런 경우가 존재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미사를 나온다 하는 것은 가시세계의 일과는 상관이 없는 일들에 우리가 마음을 쓰고 나의 실질적인 시간을 내어놓는 겁니다. 우리 요셉 형제님 참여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왔죠? 뒤 죽겠죠? 지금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도 없는데 여와 있다 하있긴 해. 그래요. 왜냐하면 이 비가시 세계에 대한 가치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놓쳐버리고 나면 창세기는 엉뚱한 책이 되는 거예요. 이거 뭐 맞지도 않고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다 하는데 7일 만에 세상을 만들었다 하는데 과학자들은 뭐 몇 억 만 년이 걸렸다 해서 이카있기네 하나도 안 맞습니다. 성경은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성경 안에는 꾸준하고 계속해서 우리의 가시세계 속에 녹아있는 비가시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니 모든 것들이 좋았던 거예요. 왜? 하느님께서 당신의 최초의 뜻대로 만들어진 세상은 질서 그 자체이거든요. 나고 죽고 생성하고 소멸되고 차고 기울고 하는 것들이 너무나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었던 겁니다. 거기에 유일하게 반기를 들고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죠. 사람은 하느님으로부터 가장 최고의 선물, 하느님이 창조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에서 가장 당신을 닮은 영역을 창조해서 우리 안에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영혼이죠. 우리는 그 영혼을 최대한도로 이용을 해서 하느님께서 원래 만드신 세상의 계획 그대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해서 땅을 가득 채우고 지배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을 기어다니는 온갖 생물을 다스리는 가장 중간에 조종자, 조화로움을 완성하는 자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죠? 이 보이는 가시세계의 번쩍임에 눈이 멀어 이런 금속들을 신으로 여기고 돈을 섬기고 그 돈 때문에 서로 죽이고 싸우고 그 땅 몇 마지기 차지하려고 머리끄댕이 쥐뜯고 싸우고 서로 이웃 간에 막 원수가 되는 그런 일들이 허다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제 조금 더 나가서 이제 내가 온 땅 위에서 씨를 맺는 모든 풀과 씨 있는 모든 과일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열매 맺고 즐길 수 있는 모든 기쁨과 즐거움의 세상적 요소들을 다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원래 모든 건 아름다운 거예요. 심지어는 성도, 성관계도 아름다운 겁니다. 다만 뭐가 전제될 때 아름다울까요? 질서가 전제될 때 아름다운 거예요. 부부간에 서로 너무 사랑을 해서 그 부부가 서로의 관계 가운데 가장 뜨거운 사랑을 나눌 때 존재하는 것이 관계인 거죠. 그런데 이걸 다른 데 써버리면 어떡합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어둠이 마구마구 마구 벌어지는 겁니다. 심지어는 마약이라는 것도 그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환자에게 가장 그 극명한 고통의 순간에 그것이 선물될 때 잠시나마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얻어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그 마약을 쾌락이라는 목적으로 쓰기 시작할 때 세상은 엉망진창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원래부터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어요. 세상의 모든 좋음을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저런 것들을 막 우리 스스로의 그런 관념으로 해도 된다와 안 된다를 억지로 막 나누는 거죠. 그러다 보면 쓸데없는 규약과 제약에 얽매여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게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죠. 자, 하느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다 허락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엿새 날이 지났습니다. 인간을 만들고 나서 엿새 날이라 마무리됩니다. 새 하느님의 창조의 가장 절정인 완성품을 만들고 나서 이제 여섯째 날이 하느님께서 상정하신 천년도 당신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라는 표현 속에서 당신은 날들의 의미를 태양을 기준으로 지구가 한 바퀴 뺑 도는 자전을 하루로 삼은 게 아니라 하루의 단락을 완성하시고 또 다른 단락을 완성해 가면서 마지막으로 인간이라는 단락을 완성하신 겁니다. 아직 하나가 남았죠? 창조는 며칠 걸렸죠? 7일이 걸렸습니다. 자, 일곱째 날에는 당신은 무엇을 하셨다고 흔히 알려져 있느냐? 쉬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하느님은 휴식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적절한 순간에 쉬어야 합니다. 한국 사람이 이게 안 돼요. 한국 사람은 미친 듯이 뭘 해야만 나 자신의 존재감이 존재하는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어마어마한 잘못이죠. 하느님은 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쉼만 창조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쉼을 창조함과 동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하느님께서는 이렛날에 복을 내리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자, 우리는 하느님을 따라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6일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서 이 가시세계에서 나에게 필요하고 소요되는 일들에 힘을 쏟도록 합니다. 하지만 이 7일째 되는 날에는 하느님의 복에 집중을 하고 그분의 복을 어떻게 얻을 것이며 소위 말하는 거룩함에 어떻게 다가설 것인가에 신경 쓰도록 일곱째 날이 창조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나 6일 동안 일했으니까 7일째는 쉬도 되잖아. 내보고 성당 가라 하지 마라. 이게 잘못된 이야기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거룩함을 생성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활동을 완수하고 그 다음에는 쉬어야 됩니다. 근데 흔히 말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치고 7일째 날 쉬는 인간을 못 봤습니다. 성당 안 나오면서 7일째 날 그러면 방 안에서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느냐? 지 놀기 바빠요. 어디 쫓아다니면서 이거 하고 레저 활동하고 저거 하고 한다고 바쁘지. 그날 집안에 가만히 있어서 나 정말 쉼이 필요하다. 그래서 성당조차 못 나가겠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쉰다고 하느님께 벌받지 않습니다. 그건 그의 의무니까요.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수술 받아야 되는 환자가 환자복 입고 7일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성당을 기어 나오겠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럼 경을 칠 일이에요. 아니요, 의사 말 잘 듣고 계속 쉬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하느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당신이 보기에 모든 것이 아름다웠고요. 보시니 좋았던 것입니다. 자, 이제 이것만 설명하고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할게요. 하느님이 보셔서 아름다웠던 것은 영원에서도 존재하는 아름다움이 될 것입니다. 흔히 이런 질문하는 분이 있어요. 요즘 또 왜 애견인들이 많잖아요. 신부님, 강아지는 죽어서 천국 가요? 참 걱정도 팔자입니다. 강아지에 대해서 이쁨이 존재를 했다면, 그러니까 하느님이 보아서 이쁜 영역 안에 있던 존재라면 분명히 영원 안에서도 이쁘게 존재할 겁니다. 헌데 사람들은 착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집착하는 대상을 하늘나라에 끌고 가기를 원해요. 이건 하느님이 보시기에 좋은 게 아닙니다. 단적인 예로 얼마 전에 제가 그 이마트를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거기 가니까 그걸 팔더라고요. 새를 팔더라고. 새장 안에 가둬가지고. 그게 정말 좋은 모습일까요? 하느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새는 그렇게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새에게는 너무나 불행한 일이니까요. 하늘나라에는 내 강아지가 있고 새가 있겠지만 그들은 자유롭게 가고 싶은 곳을 가고 오고 싶은 곳으로 올 겁니다. 그렇게 하늘나라에는 많은 것들이 존재할 건데요. 자, 이제 이 생각을 조금만 바꿔봅시다. 어떻게 되느냐? 지금 내가 세상에서 집착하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하늘나라에 존재할 것인가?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일에 내가 마음과 열정을 쏟고 있는 것인가? 이걸 제대로 점검하지 않으면 여기에 계신 분들 가운데 적지 않은 분들은 하늘나라에서 거지가 됩니다. <laughs> 나는 세상에서 가진 게 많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가진 게 많았다는 것은 가시세계의 것들을 움켜쥐고 살았던 거지, 그걸 통해서 영원을 벌어들일 생각에는 생각이 못 미쳤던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영혼은 지금의 이 세상에서의 외적 시선으로는 가진 게 많은 사람이나 영혼에서는 어마어마한 거지꼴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정반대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세상에서 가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사실은 예수님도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조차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딜 가나 그분이 받아들여지는 곳이 있었죠. 그분은 당신의 말씀과 삶의 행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의 이끌림을 얻어낸 겁니다. 그 영적인 교우관계, 그건 분명히 하늘나라에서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갖고 있는 수많은 것들로 영원을 얻을 방법을 나름 강구해야 됩니다. 세상 것에 집착해서 영원에 대한 것을 잃지 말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땅 때문에 서로 원수 진다고, 그죠? 예. 심지어는 가족들 사이에서도 돈 때문에 뿔뿔이 마음들이 흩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 소송 걸어가지고 니 거 내가 묻겠다고 해가 막 철천지 원수가 내가 다시는 죽어도 안 본다 개사코, 그러면 그 지상의 것 때문에 영원의 것을 상실해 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건 뭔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상의 것을 다 잃더라도 영원의 것을 쥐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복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예수님이 고향 마을이라고 찾아갔습니다.
세속적으로는 가장 끈끈한 유대관계가 존재해야 마땅하는 곳이에요. 그게 고향이라는 곳이잖아요. 이 초전에서도 그게 먹히잖아요. 초전에 만약에 진짜 오리지널 외지인이 오마 안 끼워줍니다. <laughs> 어디 함부로 끼려카노? 어디서 꿀먹다 와가지고 하다 못해 이 동네에 뭐라도 적이 있어야 우리 할아버지가 어디 동네에 사시고 거기서 뭐를 하시고 뭐 이런 시나리오가 있어야지 그래도 받아들여지지. 완벽한 이방인이 한 명 온다? 근처에 못 낍니다. 자, 이제 거꾸로죠. 예수님은 고향에 가셨어요. 당신의 지연, 혈연, 학연이 거기 다 존재합니다. 같은 랍비한테서 배웠을 수도 있고, 예? 같은 유치원에 댕겼을 수도 있고. 헌데 이 사람들의 내면 속에는 거꾸로 된 일이 작용을 합니다. 내 절마 저거 아는 놈인데, 내 전마 저 아는데, 내 옛날부터 저 코 찔찔 흘릴 때부터 아는데, 저 사람이 지금 와서 회당에서 뭔가를 가르치는데 도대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이 생겨났을까? 만약에 여기 출신 신부님이 여와봐요. 사람들 난리 날 거야. 야, 니네 몰라. 내 너가 아버지하고 와있나? 어? 내 옛날에 파출소도 같이 갔고, 어? 사우나도 같이 하고, 어? 임마 내 다 했어 임마. 칼까해라. 그러면 사목 쥐뿔도 못합니다. 내니께 하지. 나야 아무 상관없잖아요, 여러분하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 엮을래야 엮을 수 있는 건덕지가 한 개도 없단 말입니다. 자, 이제 그들은 그분을 어떻게 여기느냐? 자신들의 내면 속에 형성된 거부감 때문에. 그 거부감은 어디서 시발점이 나오죠? 교만입니다. 인간의 내면 속에 존재하는 가장 하느님을 적대하는 근원적인 지점, 교만입니다. 내가 니보다 더 잘 안다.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했어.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건 틀렸어. 이건 이렇게 돼야 돼. 이건 이렇게 돼야 돼. 그 말은 뭐예요? 내가 하느님 네 합리성보다 더 뛰어나다. 내가 내 이성적인 능력이 하느님 네가 만들어 놓은 세상의 이런 이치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 와 착한 사람이 벌 받아야 되노? 와 악인들이 떵떵거리면서 살아야 되노? 나 이딴 종교 못 받아들이겠다. 자, 그 사람의 식별력은 어디서 이루어지는 거죠? 제가 물적 세계, 가시 세계와 비가시 세계를 이야기했죠. 하느님은 비가시 세계와 가시 세계의 균형을 두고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세상에서 억압받고 피 흘리고 고통당하는 사람은 그렇게 그가 얻어낸 어둠, 그 어둠의 순간, 이겨낸 순간만큼 어떻게 되느냐? 이 시소가 올라가는 겁니다. 부활에 대한 영광과 상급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 자발적으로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어둠으로 내려간 사람은 그만큼의 비가시 세계에서 받게 될 상급과 영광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겁니다. 반대로 나는 하나도 안 잃을래. 나 십자가 안 진다. 내가 왜 십자가를 대들어? 나는 세상에서 임금이고 왕이다. 내가 제일 잘났어. 라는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는 성경에 숱하게 나옵니다. 부자와 라자로 이야기. 첫째가 꼴찌 될 것이다. 꼴찌가 첫째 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앞만 읽어도 머리로는 그냥 받아들이긴 해도 그걸 실제로 실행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헌신해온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지하고 이제부터라도 뭔가를 쌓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시간들이 너무 속상하고 아까운 겁니다. 내가 누군데? 어디 감히? 그러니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기죠. 기적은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예수님은 기적의 원천입니다. 그냥 빨대만 꽂으면 은총이 줄줄 나와요. 근데 그 누구도 자신의 빨대를 예수님에게 내밀지 않는다면 이분이 아무리 많은 은총의 엑기스를 가지고 있어도 한 방울도 못 얻어가는 겁니다. 그들의 꽉 막힌 내면 속에 자신이 이미 상정해 놓은 어떤 구세주 메시아에 대한 관념 속에 그들이 쉽게 손을 내밀지 않으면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질문을 하라 하라 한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고 답을 얻었죠. 근데 그분은 정작 우리 성당 신자분은 아닙니다. 그죠? 우리 성당 신자분들은 우리 요셉 형제님 말고는 질문 안 해요. 예, 질문하는 걸 잘 못 봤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존재하는 거죠. 예, 이미 다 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을 많이 일으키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요. 그래도 오늘은 꼭 오실 분만 오신 것 같아서 보기 좋습니다. <laughs> 예, 원래 사람이 적을수록 그 사람들이 진땡이라는 걸 이해해야 됩니다. 맞죠? 그렇겠죠, 그죠? 예. 오늘 날도 꾸무리하고, 그죠? 갱상도 말로 또 낮 동안 할 일도 많아갖고 다들 피곤하실 낀데, 예? 또 지난주는 제가 휴가라 갖고 뭐 공지도 제대로 안 되고 뭐 이라 했긴 해. 오늘 사람들이 별로 안 왔는데 오히려 이렇게 조촐한 분위기가 더 낫습니다. 아멘.